안녕하세요. 저는 성인 연극 배우 겸 성인 영화 배우, 누드 모델 다양하게 19금 쪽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배우 이유린입니다. 제가 HD에서 IP로 넘어오면서 IP 영화 쪽에서 제가 처음 출연을 하고 좀 제 이름을 알릴 수 있게 된 타보세 누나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처음에는 좀 많이 떨리고 어려웠었어요. 바로 앞에서 제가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연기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연극은 딱 정해진 스텝이 있는데 이제 맨날 새로운 관객이 바뀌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한 몇 개월, 한 3개월, 4개월 지나다 보니까 이제 서서히 적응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더라고요. 이 여지자 말고 비뇨기과 뭐 그쪽. 근데 혹시 이번에 말고 또 다른 계획 있으세요? 연극 쪽으로?
연극 쪽은 좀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솔직히 예. 제가 이제 다른 여배우들에 비해서 인지도가 많이 없다 보니까 뭐 나리사 언니나 뭐 이파니 씨 아니면 엄다혜 선배님 같은 경우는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좀 몸값이 <laughs> 비싼데 저는 아직도 좀 안 알려진 중고 신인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활동은 많이 했지만 좀 인지도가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연극은 좀 힘들고 <laughs> 영화 쪽으로 해보고 싶어요.
뭐 그러면 혹시 영화는 혹시 뭐 찍었거나 개봉 앞둔 거가 있으세요?
근데 개봉을 해도 잘 안 알려주기 때문에 뭐 몇 월 며칠 날 언제 정확히 한다는 걸 몰라요. 그냥 배우들도 인터넷을 쳐보거나 아니면 아는 사람이 알려주기 때문에 언제 개봉했다. 그래서
아니, 그러면은 혹시 이제 찍어놨는데 안 나온 작품이 혹시나 있다 그 정도는 기억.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예전에 박주빈 씨랑 찍었던 작품이 있었거든요.
네네.
네, 박주빈 씨랑 이제 동창 이렇게 친구 역할로 나왔던 작품인데 그거를 한 찍은 지 꽤 몇 개월 됐는데 모르겠어요. 그게 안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러게요. 저도 요즘 왜냐면 사실 요즘 박주빈 씨가 안 나오거든요.
예. 한 몇 개월, 한 6, 7개월 전에 찍었던 거예요.
아, 6, 7개월 전에. 그럼 이제 혹시 촬영하면서 지금까지 뭐 친하게 지낸다거나 아니면 뭐 연락도 하거나 배우가 따로
엄다혜 선배님하고는 가끔 연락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은퇴하셔갖고 이제 연락을 안 하고요. 연극하고 있는 나리사 언니랑은 가끔 연락해요. 연극이 좀 더 어려운 게 여자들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마법에 걸리는 그날이 있잖아요. 근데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쉬었다 할 수가 있잖아요. 뭐 잠깐 쉬었다 할 수 있고 연극은 딱딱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만약 마법에 걸리는 그날이 오면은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아, 어쨌든 노출 연기니까.
예, 관객들 앞에서 연기를 해야 되는데 영화는 뭐 이렇게 마법에 걸려도 이렇게 티가 안 나는데 연극할 때는 그 템포라는 거를 끼고 하거든요. 안에다 넣고.
혹시나 그 마법에 걸리면은 이제 템포 같은 걸 넣고.
네. 넣고 이제 공연을 하는데 그게 좀 힘들죠. 막 좀 생리할 때는 컨디션도 안 좋고 하기 때문에.
진짜
지금은 제가 연극 지방 공연을 2018년 1월부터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 공연해야 되기 때문에 영화 촬영은 예, 할 수가 없어서 아쉬워요.
잡을 수가 없는. 앞으로 잡 생기면 기회가 생기면 어쨌든 영화 쪽으로는 더 하실 생각이 있으신 거죠?
예. 연극 끝나고 나면 이제 그때 다시 해보고 싶어요, 영화 쪽은.
거는 가지고 계신지.
뭐 안 좋은 거는 없고요. 근데 노출 배우로 각인되다 보니까 일반 연기 쪽을 좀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예, 노출 배우라는 것 때문에 뭐 일반 연극이라든지 일반 드라마 같은 거에 좀 출연이 좀 어려운 부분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이쪽으로는 좀 1인자가 되고 싶어요. 제 욕심은. <laughs> 예.
아, 사람 혹은 어떤 배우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타이틀이 하나 붙고 싶거든요. 뭐 예를 들면 엄다혜 선배님 에로계 흑진주, 뭐 이파리는 뭐 섹시 플레이보이 이런 것처럼 <laughs> 저도 이제 하나의 타이틀이 좀 붙고 싶어요.
아.
제가 2018년 1월 19일부터 2월 4일까지 부산에서 이제 교수야 제자 6를 나리선 언니랑 같이 하는데요. 부산 공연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그대 안에서 나는 항상 꿈을 꿔요. 나의 안에서 오직 그댈 사랑해요. 그댄 나의 전부예요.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요. 라라라라. 사랑해.